1897년 개항을 시작으로 근대화가 시작됐던 항구도시 목포. 목포 원도심 한가운데 위치한 산정동 성당은 이러한 근대화 역사의 일부입니다. 한때 광주대교구의 교구청이었던 산정동 성당은 100년 넘게 제자리를 지켜오다가 오늘날 가톨릭 목포 성지로 조성되며 새로운 모습을 꾀하고 있는데요. 가톨릭 목포 성지는 초기에 광주대교구의 역사를 간직한 역사박물관, 한국 레지오 마리아의 첫 도입을 기념하는 기념관, 그리고 미카엘 대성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공사가 마무리되고 미카엘 대성당만이 완공을 앞두고 있는데요. 2020년 6월 마무리 공사와 문화재 등록 절차가 끝나면 2020년 7월 신자를 포함한 일반인들에게 문을 활짝 연다고 합니다. 이번에 건립되는 역사관과 박물관은 1900년대 광주 대교구의 모습과 한국 레지오 마리아가 처음 도입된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성 미카엘 대성당까지. 가톨릭 목포 성지는 역사적 의미와 그 위용으로 목포를 찾을 때 반드시 방문하게 될 곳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가톨릭 목포 성지의 역사박물관은 광주 대교구의 구교구청 건물에 자리 잡았는데요. 1937년 건축된 구교구청사는 반원 아치와 필라스터로 장식된 근대식 건물입니다. 대칭적으로 이루어진 적벽돌조 건물은 당시 건축 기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부 역시 행거 미석이문, 천장에 석고 플라스터 몰딩 등 원형이 잘 보존돼 문화재청 등록문화재 제513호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박물관 내부에 들어서면 헬리방이라는 곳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19세기부터 이어져 온 한반도 서남권 천주교 활동의 역사를 만나볼 수 있는 곳입니다.
Can you be my angel now, watching over me?
100년을 훌쩍 넘은 시간은 좋은 기억뿐만 아니라 시련의 순간들도 담고 있습니다.
Can I be your friend indeed, from all care set free? The clouds would pass away, then I'd be an
헬리방 한가운데는 눈에 띄는 성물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조선 최초의 신부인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의 유해입니다. 또한 지금과는 다른 모습의 초창기의 제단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주수병, 성반, 제병기, 종, 제의 등 과거 실제로 쓰이던 미사 도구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19세기에서 20세기 무렵 근대화 초창기의 천주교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문화재들입니다. 목포는 하롤드 헨리 신부에 의해 마리아의 군대 레지오 마리에가 한국 최초로 도입된 곳이기에 레지오 마리에 기념관 설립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1953년 도입된 한국 레지오 마리에는 2020년 현재 약 50만 명에 이를 정도로 규모가 커졌는데요. 이는 한국 천주교 신자의 약 10%를 차지하는 봉사단체로 성장한 것입니다. 가톨릭 목포 성지의 한국 레지오 마리에 기념관은 이러한 역사를 담으며 함께 신자들의 교육과 수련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박물관과 역사관은 천주교의 일상적인 모습을 엿볼 수 있도록 해 일반인들도 부담 없이 관람할 수 있습니다. 가톨릭 목포 성지는 이처럼 신자들 외에도 일반인들이 많이 찾을 수 있도록 만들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기독교 주요 역사들을 요약한 십자가의 길이 조성돼 있습니다. 대성당 역시 7월에 함께 공개되는데요. 일반인들은 순교자 헌양탑, 기독길 등을 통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목포 원도심과 서남해 바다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대성당과 두 종탑은 목포의 새로운 명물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1897년 개항과 동시에 건립된 이후 120년 만에 새로운 모습을 갖추는 가톨릭 목포성지와 대성당. 한반도 서남권의 근대화를 함께한 천주교의 역사를 조망하고 목포의 새로운 역사의 일부가 되길 기대합니다.